이걸 갖다가 하루에 다 했으면 좋겠는데 입원하지 않고서는 이 치료를 갖다가 집중적으로 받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걸 좀 해결하고자 저희가 입원 병상을 두고 집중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날은 한방을 받고 그 다음 날은 양방을 받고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받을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환자분들은 일거양득인 그런 좋은 치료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율신경을 겪고 있는 많은 환자분들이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치료법이 있다는 걸 좀 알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원 치료, 여기서 이제 주사 맞는 게, 주사 맞는 치료는 상당히 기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한 번 주사 맞고 그 다음 외래 오는 시간이 이, 삼 주가 걸리거든요. 입원 치료를 하게 되면은 거의 이틀에 한 번이나 어, 적어도 일주일에 두 번 이상을 갖다가 치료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집중 치료의 개념으로서 저희는 실시하고 있습니다. 빈도수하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는데 주로 하는 치료가 자율신경 치료가 있고 면역 치료하고 그 다음에 경두개 자기장이 있고 어, 소화기계통의 도순이 하는 것이 있는데, 이걸 갖다가 하루에 다 했으면 좋겠는데 입원하지 않고서는 이 치료를 갖다가 집중적으로 받아볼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이 경두개 자기장 치료는 대기 환자가 되게 많기 때문에 하루에 다 할 수 있는 치료가 아닙니다. 그래서 입원하시게 되면은 거의 다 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하루만 치료에서는 절대로 자율신경이 고쳐지지 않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치료를 반복적으로 할 수 있고, 이 환자분들이 가장 고민하시는 게 거리가 멀다 보니까 어떤 분은 제주도에서 오고 그러는데 거리가 너무 멀어요. 멀다 보면은 환자분들이 이 갔다 오는 시간이 뭐 두 시간, 세 시간 이러면 많이 뺏기고 그게 더 힘들어 하시고 자율신경 증상이 더 많이 나타나고, 그걸 좀 해결하고자 저희가 입원 병상을 두고 멀리서 오신 분들이라든지 혹은 집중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휴게실도 이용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지금 근무 시간이 아홉 시부터 여섯 시인데 산소치료, 찜질방 이용이라든지 자기장 치료, 되게 좋은 온몸 마사지 기계도 있거든요. 환자분들 개인적으로 이용할 수 있고, 또 여기에는 이렇게 view도 좋고 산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이 있어가지고요. 환자분들끼리도 같이 가서 맨발 걷기도 하시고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태양도 많이 받고 그래서 입원 치료가 그래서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건 환자분들 사이에서도 이제 선후배가 있듯이 치료 후기를 갖다가 다른 데서 듣는 것이 아니라 직접 치료를 갖다 받은 사람한테 듣는 게 또 다른 치료의 아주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치료 받았어요. 이러이러한 치료를 받았는데 받았어요. 그래서 그 다음 환자가 왔을 때 이러이러한 치료법이라고 환자들끼리 소개를 하고, 개인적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소개시키는 것보다 직접 자기가 경험한 걸 갖다가 소개하는데, 그것 또한 역시 환자들끼리 그 정보 교환이 돼가지고 많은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치료 방법인데, 저희 병원은 어, 양방하고 제가 하는 양방하고 그 다음에 한방 선생님도 상주하기 때문에 의료법상 이 하루에 그리고 외래를 통해서 양방과 한방을 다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입원하시게 되면은 그 어느 날은 한방을 받고 그 다음 날은 양방을 받고 이렇게 양한방 치료를 갖다가 자유롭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한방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한방 쪽으로 모르는 분 있으면은 우리 한방 선생님한테 자문을 구하기도 하고, 제가 또 오히려 한방적으로 또 좋은 치료가 있으면은 환자분들한테 같이 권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환자분들은 일거양득인 그런 좋은 치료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방에서도 한약도 같이 취급하고 있어서 자율신경 환자분들은 저희가 하는 양방이라든지 한방치료를 다 받고 계셨는데, 자율신경을 전문적으로 하는 곳에서 한방치료를 받는 게 아무래도 더 치료 효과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 년 육 개월 동안 여기 계신 분들을 치료하면서 자율신경이라는 이 분야가 사실 모든 이론이 다 확립되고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 보면은 뭐 정형외과 전문이다, 신경외과 전문이면 그것만 보고서 다른 전체적인 것을 보는데, 자율신경을 제가 하면서 음, 통증만 하던 제가 통증 이외에 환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감정이라든지 환자분들이 가진 사정이라든지 또 직업에 대한 어떤 스트레스라든지, 그러니까 환자를 갖다가 그냥 외래에서 보는 그 몇 분이 전부가 아니라 그 이외에 환자분의 어떤 그 생활 습성이라든지 가족관계라든지 그 지냈던 일을 같이 좀 하는, 지금까지 어느 한 면만 봤던 치료가 아니라 전 인격적이고 전체적인 치료가 지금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데, 그러한 치료가 바로 이 자율신경 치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율신경에는 지금까지 그 한 분야가 아닌 여러 분야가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뭐 통증이 있으면 통증의학과라든지 정형외과나 신경외과 한 분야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저는 여기서 뭐 정신과적인 문제라든지 아니면 신경과적인 문제, 재활의학과적인 문제 그것도 보고 양방을 갖다가 넘어서서 한방까지 같이 보기 때문에 치료가 그냥 하나의 단편적인 부분, 환자분은 그냥 우울증만 오셨을지라도 그 환자분이 겪고 있는 뭐 다른 문제까지도 저희가 그 커버해서 전체적인 치료, 기본적인 치료이고, 환자분이 이렇게 되어왔는 병인이 그 뿌리에서부터 찾아서 하는 치료라고 생각해서 지금까지 근무하면서 여러 환자를 고치고 그분들이 이제 웃으시면서 나가시고 치료에 대해서 너무 만족해서 나가시는 것에 대해서 의사로서 정말 뿌듯함을 느낍니다. 어, 자율신경 치료는 상당히 오래 기간이 걸리고 어, 완치라는 게 사실 없습니다. 근데 비가 많이 오는데, 비가 많이 오는데 제가 그분들한테 우산을 씌운다고 해서 그분들이 전혀 비를 안 맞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치료를 도와주고 환자분들이 조금이라도 쾌유가 되는 게 그분들이 앞으로의 더 삶을 더 영위할 수 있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고, 자율신경 실조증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자율신경 실조증이 어려울지라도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치료를 상담하고 뭐 입원 상담도 하-, 필요하시면은 상담도 하고 함께 같이, 이게 그러니까 저 의사 한 분만 치료하는 게 아니라 환자하고 의사하고 동등한 개념, 도와주려고 하는 치료라고 생각하시면은 치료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제가 많이 좀 치료해 본 사람으로, 인간으로 이해해 주시고 치료에 좀 응하고 자율신경을 겪고 있는 많은 환자분들이 두려워하지 마시고 병원을 내방하셔서 여러 가지 치료법이 있다는 걸 좀 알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